지난 15일 평택 당진항 입구 방도에서 작업 지원을 위해 계류해 있던 소형어선이 썰물로 인해 좌초된 것을 구난했다고 평택해경이 전했습니다. 오전 11시 47분에 신고 접수를 받은 평택해경은 경비정 2척, 12 고속보트 1척 등을 출동시켜 구난 작업 3시간 만인 오후 3시경 안전하게 이탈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소형어선은 2.86톤급으로 해상교통 표지 보수공사 지원을 위해 작업자 6명을 싣고 입도한 것으로 인명피해나 선체 파손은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날 오전엔 광주시 한 아파트에서 50대 부부가 부부싸움 중 홧김에 화재를 내 아파트 주민 50여 명이 대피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신고를 받은 소방당국은 소방장비 15대와 소방인력 36명을 출동시켜 10여 분 만에 진화했습니다. 평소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남편이 부부싸움 중 카펫에 시너를 뿌리고 불을 붙인 화재로 이를 제지하던 부인 김모 씨는 양팔과 등에 2도 화상을 입어 현재 분당 제생병원에서 치료 중에 있으며 남편 김모 씨는 제초제를 복용, 쓰러져 있는 것을 분당 서울대병원으로 이송해 치료 중에 있다고 소방당국은 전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2시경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한 골프장에서 60대 한 남성이 워터 해저드에 빠져 사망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용인소방서는 구급차량 6대와 소방인력 13명을 출동시켜 수색 작업을 펼쳐 인양했으나 이미 사망을 해 주위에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최초 신고자에 따르면 7번 홀에 위치한 수심 5m가량의 워터 해저드에 사람이 빠졌는데 보이지 않아 신고했다고 전했습니다. PBS뉴스 원이슬입니다.